영업비밀을 보호하기 위해 법은 타인의 영업비밀을 부정한 수단으로 취득, 사용하는 것을 침해로 정의하고 침해한 자가 민형사상 책임을 부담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부정한 수단이란 무엇인지, 취득, 사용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정한 수단이란 형법상 범죄가 되는 행위뿐만 아니라 종업원이 비밀 유지 의무를 위반하는 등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반하는 일체의 행위나 수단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영업비밀 취득의 예로는 부정한 방법으로 시제품이나 비밀 촉매 등 영업비밀이 내재된 유체물을 취득하거나 또는 영업비밀이 저장되어 있는 매체를 취득하는 행위, 영업비밀 저장 매체가 보관되어 있는 장소에 무단으로 침입하거나 그 매체물 보관 시정물을 개봉하여 복제하거나 암기하는 등의 행위, 또는 도청이나 기망 행위로 영업비밀 기억 소지자로부터 비밀 정보를 취득하는 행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업비밀의 사용의 예로는 취득한 기술정보, 설계도, 매뉴얼 등의 내용에 따라 제품을 그대로 개발, 제조하거나 고객 정보를 이용하여 판촉, 홍보, 영업활동을 하거나 실험 데이터를 참고하여 시행착오를 줄이는 행위 등을 들 수 있습니다.